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도 같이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막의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의 예쁜 새들 노래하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낙원되리라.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넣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하나님 사랑해 울타리 안에서 오늘도 내일도 난 너를 사랑해. 하나님 축복에 울타리 안에서 오늘도 내일도 난 너를 축복해.
하나님 사랑해 울타리 안에서 오늘도 내일도 난 너를 사랑해. 하나님 축복에 울타리 안에서 오늘도 내일도 난 너를 축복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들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음으로 나는 널 사랑해, 나는 널 축복해. 하나님 사랑으로 너를 축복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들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음으로 나는 널 사랑해, 나는 널 축복해. 하나님 사랑으로 너를 축복해.
사도신경 같이 해볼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리와 어린 양이 평화롭게 함께 먹으며 사자들이 소처럼 마른 풀을 먹을 것이다. 뱀이 흙을 먹고 살며 아무도 해치지 않을 것이다. 내 거룩한 산에서는 서로 해치는 일도 없고 상하게 하는 일도 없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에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천국 티켓을 판다는 우리 드림 기관사님을 모시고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해요. 그럼 우리 같이 불러볼까요? 드림 기관사님 나와주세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죄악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아, 기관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드림 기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기관사님 오늘 이렇게 귀하게 나와주셨는데요. 하늘나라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 점들이 있어서 이렇게 모시게 되었어요. 그러면 먼저 하늘나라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를 좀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하늘나라에 가려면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네. 조건이요?
자, 첫 번째 조건은, 자, 따란.
네. 응?
이 책 보이시죠? 이거 두꺼운 책.
허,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요?
이야. 네. 자, 지난주에 그 박사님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지요?
네, 박사님.
엄청 똑똑해 보이는.
네.
네.
이렇게 지식 똑똑해야지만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답니다. <laughs>
똑똑해 보여야 된다고요?
똑똑해야 돼요, 똑똑.
저는 공부를 잘 못하는데 그럼 전 가기 힘든 건가요? 그럼 기관사님, 두 번째 조건은 뭔가요?
아, 두 번째 조건은요.
네.
자, 바로 이런 까만 마음.
응?
<laughs> 까만 마음이 필요합니다.
까만 마음이요?
네. 왜냐하면 하늘나라는 이 티켓 딱 100장밖에 없거든요.
100장이요?
예, 100장밖에 없어요. 100장을 내가 안 사면은 다른 사람들이 사면은 내가 갈 수가 없어요.
에?
예, 꼭 사야 돼요, 내가. 그래서 100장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내가 무조건 사야 되겠다는 그냥 이기적인 마음, 까만 마음이 필요하죠.
이기적인 마음.
<laughs>
하늘나라에 가는데 이기적인 까만 마음이 필요하다고요?
네.
그건 좀 이상한데요.
아유, 맞아요. 까만 마음 필요해요. 100장밖에 없어요, 딱.
그럼 마지막 조건도 있나요?
네, 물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 그 인터뷰하는 부자분이신가 그걸 봤는데요.
네.
역시 돈이죠. 그분 말이 맞아요.
네?
<laughs> 돈이 있어야 돼요. 이 티켓 살려면은 돈이 있어야 돼요. 돈 많아야 돼요. 돈 좀 있으세요, 혹시?
돈이요? 돈 없는데요?
돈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건 못 사. 돈이 있어야지 이 티켓을 산답니다. 딱 100장. 100장. 딱.
100장이요?
네, 돈이 있어야 돼요. <laughs>
이거 완전 엉터리 같아요. 우리 그러지 말고 이런 가짜 티켓 말고 진짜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하늘나라가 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우리 그럼 성경 속으로 한번 같이 떠나볼까요?
응? 네.
준비됐나요?
네.
같이 외쳐봐요. Let's go!
Let's go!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래, 우리 손자. <laughs>
<laughs> 할아버지, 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래, 뭐가 그렇게 궁금하니? 이 할아버지한테 다 말해보렴.
아니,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친구들이 이 노래를 부르던데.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 노래를 부르고 있어서 너무 궁금해졌어요. 하나님 나라 그게 뭘까요? 저도 가보고 싶어요.
하나님 나라? 그래요. 이 할아버지가 하나님께 받은 계시를 우리 손주에게 이야기해 줘야겠네. 하나님 나라는 말이지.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안녕, 늑대야. 우리 같이 놀자.
그래.
<laughs> 그래, 우리 같이 놀자.
놀자, 놀자.
<laughs>
근데 우리 뭐하고 놀까?
우리 같이 말타기 놀자.
그래, 그래.
그래, 내가 힘이 세니까 내 등에 타.
그래.
<laughs>
자, 누가 먼저 탈까? 내가 1번, 2번, 나도 3번. 으랴, 으랴, 으랴.
야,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너무 재밌다. <laughs>
할아버지, 늑대가 날카로운 이빨로 왜 양을 잡아먹지 않지요? 심지어 친구가 되었어요.
하하하, 하나님의 나라는 저렇게 평화롭지. 자, 저쪽으로 가보자꾸나.
네, 할아버지. <laughs>
무, 냠냠냠. 풀이 맛있네. 무, 무,
고아, 배고프다.
무,
고아,
무,
어떡해요? 사자가 송아지를 잡아먹으려고 하나 봐요.
무. 사자야, 여기로 한번 와봐. 여기에 풀이 많이 있어. 무.
고아.
그래, 같이 먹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얘들아, 얘들아, 나도 같이 먹자. 맛있겠다.
무, 무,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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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린
아,
우리,
친구잖아.
그래, 같이 먹자.
그래, 같이 먹자.
<laughs> 할아버지, 이번에도 사나운 사자와 큰 코끼리 그리고 아기 송아지가 다 사이좋게 풀을 뜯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요?
하나님 나라라 가능하지. 이렇게 평화로운 세상이지. 자, 마지막으로 보여줄 게 있단다. 자, 가보자꾸나. <laughs>
네, 할아버지. <laughs>
뱀, 뱀, 슈슈뱀, 슈슈뱀.
어떡하지요? 아이가 위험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Hello, 날름날름 귀여운 아기구나. 나랑 놀자. 하하하.
슈슈뱀, hello, 슈슈뱀, 슈슈뱀.
<coughs> 아, 아니야. 너무 세게 잡지 마. 아, <coughs> 목 아파, 목. 보거라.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기가 독이 있는 뱀을 만져도 물지 않는 평화로운 나라란다.
우와, 할아버지, 하나님 나라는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laughs> 맞아, 맞아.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는 이렇게 사자, 코끼리, 그리고 순한 양, 그리고 이렇게 독사까지도 모두 친구가 될 수 있답니다. 아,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셨던 하나님 나라 어딜까요? 맞아요. 바로 에덴 동산. 우리 함께 떠나 볼까요?
흙을 빚어 사람을 만드니 아담이라 이름 부르리라. 또 아담의 갈비뼈로 여자 하와를 만드니 너무 기쁘구나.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자, 흙으로 몸도 만들고 얼굴도 꽉꽉꽉 만들고 또 흙으로 팔도 만들고 다리도 만들고 이렇게 아담을 만드셨어요. 또한 아담의 갈비뼈를 뚝 떼어서 누구를 만들었을까요? 맞아요. 하와를 만들었어요.
팔도 만들고 튼튼하게 만들고 이렇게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너무나도 기뻐하셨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창조한 믿음의 백성들도 찾고 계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하나님 나라가 있을까요? 벌써 추수 때가 다 되었구먼. 자, 그럼 어디 한번 일을 해볼까?
아이고, 자네. 아이고, 이 많은 일을 어떻게 혼자서 다 하려고 그랬어? 아이고, 날 부르지. 내가 이럴 줄 알고 미리 빨리 왔지, 도와주려고.
아이고, 자네 고맙구먼.
<laughs> 자, 같이 해, 같이.
<laughs> 고마워. <laughs> 아이고, 나도 왔다네. 나도 왔어. 내가 빠지면 섭섭하지. 내가 도와줄게. 같이 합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나를 빼고 하려고 그랬어. 아이고, 같이 일해야지. 같이 서로 도와서 하는 게 좋은 거야. <laughs>
고맙네. 함께 서로서로 도와주니 너무 감사하네. 감사하네.
같이 해야지.
<laughs> 여기 제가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어요. 우리 함께 나누어 먹어요. 여기 우리 함께 나누어 먹어요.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나눠 먹어요.
아유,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맛있겠다.
<laughs>
오, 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왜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렇게 날카로운 이빨에 늑대나 이렇게 무서운 독사들이 이렇게 순한 양이나 약한 친구들을 잡아먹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이렇게 서로 해치거나 상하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평화의 나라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두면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처럼 평화롭고 그리고 또 사랑 가득한 나라로 살 수 있게 된답니다. 선생님 따라 외쳐볼까요? 자, 준비. 하나님 나라.
그리고 평화의 나라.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 나라, 평화의 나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아주 쉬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 이제 저희들도 우리만 누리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세요. 평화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만들기 해볼까요?